우민아, 무슨 책 읽어?
임신과 출산.
오, 오늘 너가 성교육하는 거야?
오늘 내가 성교육 해줄게. 잘 들어봐봐.
애기는 어떻게 낳아요?
애기요? 애기는, 그러니까, 엄마랑 아빠가 같이 <laughs> 방에 들어가서 이불에 누워서 손을 잡고 자면 아기가 생겨요. 근데 좀 꽉 잡아야 돼요.
줘. 어, 야, 징그러.
아, 이게 아기를 엑스레이입니다. 아기 엑스레이.
약간 못생겼는데, 너무.
니도 이렇게 생겼어, 임마.
에휴,
오, 야, 이건 진짜 징그럽다.
넘어가, 넘어가. 징그러운 거 넘어가. 어, 미친. 우민아, 저게 뭐야?
이거, 고추.
<laughs> 뭐라고?
고추. 고추는 이게 이 표피가 있잖아요. 있잖아.
응.
이거를 없애는 거를 고래를 잡는다 하거든.
<laughs>
근데 난 아직 안 잡았어.
언제 잡을 거야?
아니, 잡으면 안 돼, 이거.
아, 그렇구나.
이거는 잡으면 좀 에바야. 이게 왜 잡으면 안 좋냐면,
어.
성,
이유 없이 그냥 안 좋은 거야?
일단 하면 아프고요.
아파? 어, 그 다음.
그리고 두 번째는 딱히 할 필요가 없어.
왜?
이걸 안 해도 어차피 할 건 다 한단 말이지. 근데 굳이 해서 아픔을 느껴야 할까?
위생 상태도 있잖아.
위생? 그건 상관없어. 어차피 잘 닦기만 하면은
잘 닦기만 하면 뭐를 잘 닦아?
그거 여기 있는 거 니
야, 너무 적나라하게 나와. 너무. <laughs> 안 돼, 안 돼.
이거 편집해.
너무 적나라하게 나온다.
이건 좀 편집하고. 자, 이건 정자.
응.
정자가 왜 이렇게 생겼지? 정자 좀 바이러스가 생겼어.
그니까. 아니, 저 미사일처럼 생겼는데?
그러니까 이거 뭐야 이건?
이것들은 다 어디로 간다?
이것들은 두 가지가 있어. 첫 번째는 휴지로 가거나, 두 번째는 예, 이거는 생식기입니다. 딱히 내가 말할 건 없습니다. 왜냐면 제가 없기 때문에. 예.
<laughs> 넘어가.
예.
와, 이거 너무 적나라한데? 저것들 뭐야?
예.
징그러워.
이게 모르겠다. 뭐야 이거. 이게 자궁입니다. 여기서 아기가 생겨요.
넘어가.
야, 근데 자궁이 늘어난대. 이게 개 많이
당연하지, 야. 야, 그럼 여기 어떻게 <laughs> 아기가 다 들어가냐?
아니, 알긴 아는데 이게 너무 많이 늘어났는데? 여기까지 늘어났는데 너무 많이 늘어났는데? 터지는 거 아니야?
음. 어, 잠만, 이게 뭐야? 이 사진 이거 뭐야?
이거는 이게 난자야.
어.
이게 난자고 이게 정자인데, 정자가 난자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발버둥 치다가 죽은 거야.
근데 야, 징그러워. 어우야.
이 중에 딱 하나만 들어가는 거야. 이 중에 딱 하나만 들어가면 이제 난자가 보호막을 씌워서 다른 정자는 못 들어오게 하니까.
그렇구나. 자, 이제 오늘 끝내자.
빠잉 빠잉. 아, 안 돼.